십삼 밀리미터만큼 이동합니다. 마이너스 사인 십삼 밀리미터 입력하겠습니다. 지금 제대로 입력이 되었네요. 이렇게 뭐 삽입을 하시면 됩니다. 지우겠습니다. 플레이, 자유회전 해서 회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보이는 취소하겠습니다. 자유회전 해볼까요? Escape 눌렀습니다. 키보드 상에서 이 면이 위쪽으로 올라와야 됩니다. 그래서 구속하겠습니다. 앞쪽 면 취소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반복하겠습니다. 좀 확장해서 면을 정확히 선택하겠습니다. 내비게이션 바 이용을 해서 위쪽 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Zoom in out 합니다. 두 번째 면 정확히 선택합니다. 적용. 전체 탐색 키를 이용을 해서 취소하겠습니다. 이 스케치가 왜 보이는지 모르겠네요. 한 번 더 구속하겠습니다. 확인. 이 구속 조건들은 삭제하겠습니다. 저장합니다. 보이지 않네요. 보이네요, 참. 유니트 구 번. 예.
삽입이 되었습니다. 왼쪽 view에서 보면은 아래쪽에 소켓 볼트가 하나 삽입되어 있습니다. 지금 정면도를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측면도 보시면은 어, 여기 부품이 아니네요. 이 부분은 생략하겠습니다. 오른쪽 지금 조금만 틀리죠? 캐드 파일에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깊이가 깊이가 잘못된 것 같, 같으네요. 사 점 사 밀리미터입니다. 사 점 사 밀리미터인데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라이트 클릭, 기준 구성 요소 열기. 지금 보이지는 않습니다. 가시성 켜겠습니다. 피처 선택하고 아래쪽 한번 보겠습니다. 거리 측정하겠습니다. 이 밀리미터네요. 구멍 편집합니다. 사 점 사 확인합니다. Quick Access Toolbar로부터 저장 닫겠습니다. 보이나요? 업데이트합니다. 한번 저장하고 닫습니다. 업데이트 하겠습니다. 지금은 일치합니다. 모형에서 즐겨찾기 탭에서 컨텐츠 한번 삽입해 보겠습니다. Click and drag release 합니다. Hole 잘 선택이 되지 않네요. 보이십니까? 원통면이 잘 선택되지 않는 걸 알 수 있습니다. View 클릭. 이쪽 view입니다. 클릭. 미리 보기가 보입니다. 왼쪽 view에서 드래그 합니다.
대략 이 정도 깊이까지, 예, 탭 깊이보단 짧아야 되겠죠. 가정 요소 여덟 개입니다. 아래쪽 볼까요? 배치합니다. 그래서 소켓 볼트까지 삽입이 되었습니다. 왼쪽 view에서 zoom in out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른쪽 view 한번 보겠습니다. 작업이 잠깐만요. 볼트의 위치가 네, 맞네요. 즐겨찾기 모형 탭으로 바꿉니다. 레아 폴더 확장, 생성된 컨텐츠 드래그해서 유닛 구 폴더로 옮깁니다. 그리고 검색기에서 찾습니다. 확장, 라이트 클릭, 가시성 끄겠습니다. P큐브 홈으로 봅니다. 더블 클릭, 센터 버튼 각각의 view를 클릭을 합니다. 드래그 위로 올려서 라이트 클릭, 잠급니다. 왼쪽 유닛, 아, 위쪽 더블 클릭합니다. P큐브 홈으로 보겠습니다. 라이트 클릭, 검색기에서 찾습니다. 스케치 전체 선택, 가시성 끕니다. 더블 클릭, 마우스 센터 버튼 위치시킵니다. 유닛 구 라이트 클릭, 잠급니다. 전체 저장합니다. 유닛 일에서 팔은 구로 name 변경합니다. 엔터, View 더블 클릭해서 변경하겠습니다. 평면 피처가 보이는데 유닛 구 번이군요. 라이트 클릭해서 가시성 끕니다. 지금 이렇게 추가 작업이 되었습니다. 보시나요? 저장하겠습니다.
다음은 유닛 십 번 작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front 쪽에 유닛 복사해서 레이아웃상에서 위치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수평선 하나 드로잉 하겠습니다. 끝점 에프 팔 키 누릅니다. 클릭하게 됩니다. 엔터. 지우겠습니다. 또 수평선도 지우겠습니다. 조금 이동하겠습니다. 이 높이는 좀 틀리군요. 이동합니다. View 확인합니다. 맞죠? 서클 복사하겠습니다. 끝점 클릭. 이 위쪽입니다. 끝점 클릭. 라이트 클릭 취소. 취소 지우겠습니다. 원주위 중심점 스냅 확인. 끝점 클릭. 팔십오 밀리미터입니다. 한 번 더 반복하겠습니다. 네, 이상 없습니다. 센터 취소하겠습니다. 지우겠습니다. 복사해서 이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에프 팔 한번 눌러서 예, 취소. 복사합니다. 아래쪽으로 복사하겠습니다. 엔터. 조금 내리겠습니다.
오른쪽 복사하겠습니다. 엔터. 물론 오른쪽에도 하나 복사를 합니다. 필요 없는 스케치 지웁니다. 잠깐 왼쪽에 보시면은 여기에 부품이 또 있습니다. 이 부품들이 그 오른쪽에 봤던 그 부품입니다. 복사를 해서 우선 오른쪽으로 가지고 가보겠습니다. 왼쪽에 놔놓겠습니다. 더블 클릭 해보겠습니다. 블록 일에 선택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유닛 구 negative F입니다. 틀리죠? 예, 블록 이름이 틀립니다. 예, 블록 이름이 틀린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른쪽은 참고만 하시고 실제 작업할 때는 이 왼쪽에 있는 이 레이아웃으로 작업한다는 거 <clears throat> 알고 계시기 바랍니다. 스케치 지우겠습니다.